뚫어 마우스를. 계속 힘들어. 그게 안 돼서 그래요. 수직 장갑이라서 못 버텨. 포탑도 200mm에 뚫리고 200mm 좀 넘어가면 뚫리고. 되게 그래서 마우스가 문제인 거예요. 차체 하단은 200mm급이면 그냥 뚫어요. 한 85도 정도 될까? 약간 기울어져 있으니까 뭐 85도쯤이라고 하지 뭐. 200mm급이면 뚫어요. 8tier들이 뚫긴 뚫어요. 수직이 맞아 거의. 한 5도 정도 기울어 있긴 한데 수직이라고 보면 돼요. 8tier들은 뚫어요. 200mm 이상이면 뚫어요. 그래서 약간 기울어 있긴 해. 수직이라고 보면 돼요. 8tier들이 뚫는데 뭐. 10tier 마우스인데. 8tier급 주포면 뚫어요. 차체 하단은. 골탄 없어도 돼요. 각이 없는 거랑 똑같아요. 수직이랑 똑같지 뭐. 그 정도면. 8tier가 뚫을 수 있을 정도인데. 200은 무조건 골탄 들어야 되나요? 안 들어도 돼요. 근데 골탄 들면 편해요. 역티타임 주는 마우스는 수비예요. 수비. 공격이 아니야. 마우스는 원래 수비에 특화된 전차이기 때문에 공격에 특화된 전차가 아니에요. 클랜전에서도 마우스를 쓰면 집 지키는 개로 써요. 본진 지킴이. 체력이 많으니까 그냥 버티려고. 그래서 마우스는 수비에 적합한 탱크지 공격으로 쓰기에는 힘들어요. 역티타임을 준다는 것 자체가 수비라는 거야. 라인을 버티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유로파 골탄이 마우스 역티 못 뚫죠? 대가리가 뚫릴 뿐. 오우 쉣. 대가리를 뚫어요. 대가리를. 옆구리 안 뚫어도 대가리를 뚫을 수 있으니까. 딱히 역티타임 줘봤자 뭐 없죠. 아, 데미라 빨리. 온나? 안 오네. 안 온 말고. 도망가야지. 미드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요. 저 뭐냐, AT15? 이게 뭐지? 나이스 H.
에이씨.
Magic contact, contact.
이거 지나갈걸 지금? 2801은 뭐 무난하게 잡으면 되고. 트랙 안 나갔네? 다음 탄에 죽겠죠 뭐. 퍽. 와우, buyback이다. 튕기라잉. 대가리로. 그렇지. 삑. 나온나? 자주포 한 대밖에 없다. 위에 라인이 뚫릴 것 같죠? 아, 이거 내가 백업 갈까? 여기 뚫으려고 해봤자 딱히 못 뚫을 것 같은데? 나 저거 반대편 라인 지원할게요. 이거 위에, 아니다. 아니다, 위에 안 밀리겠다. 구축이 4대 있네, 우리 편. 안 밀릴 것 같아. 구축 4대네요. 아, 저 뚫리면 저거는 우리 편이 병신인 거고. 그럼 우리 편 잘못이에요, 뚫리면. 이거 buyback이 아마 장전 걸었을 거야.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 탱크 한 대 있지. 이포 한 대 있지. 괜찮아, 들어가야 돼. 어우씨. buyback 장전 끝났나?
Vector in. Engage.
괜히 들어갔나, 여기? 내 잘못인가? 아니야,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 버티겠네. 탄약고 나갔네. 에이씨. 얘 탄 없는 거 아니야, 지금? 탄 있나? 없네. 막 가만히 있으라. 여기서 공격을 안 받으면서 싸우려고 했는데, 에이, 탄약고 나간 건 좀 아쉽네. 여기서 싸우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안 맞잖아.
Hollywood 31.
차체가 낮으니까.
Holly 3. 2978 Harley 31 is fast track -1 with 1 to follow.
탄약고 나간 게 좀 크네요. 대포. 내가 세 발을 쏘면 얘가 장전이 끝날 거야. 박아라 그냥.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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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라. 박을 줄 알았지. <laughs> 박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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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라. 자, 어서와 어서와. 오, 퍼킹 얼러 퍼킹 얼러 퍼킹 얼러 퍼킹 얼러. 괜찮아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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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갈 수 있어. 왜냐고 도망가면 되니까. 그렇지. 아, 아이씨, 적재함 남았어.
Greedy 51, 11030.
아, 탄약고 나간 게 너무 크네. 에이
Holly 31, magic contact.
에이, 할 수 있었는데 아깝네. 아쉽네요. 마우스는 재미가 없어서 이제 못하겠다. 약하다.